안녕하세요 여러분, 영심이에요. 제가 오늘은 또 한번 세트를 구성해 봤는데 여러분이 좋아하실지 어쩔지 모르겠네요. 제가 이번 세트는 어떻게 구성했냐면 저희 집에 있는 이제 창 종류, 묵은 창 종류가 어마어마하게 많아서 옛날 창부터 요즘 잘 나가는 창까지 세트에 다 같이 구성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큰 아이들, 뭐 작은 포트에 심어져 있던 아이들, 요 아이들은 다 이렇게 포트에 심어져 있던 아이들인데요. 포트에서 자란 아이들이라서 굉장히 튼튼하고 좋습니다 여러분. 제가 요 한 세트에 11개씩 담았거든요 여러분. 11개 이상은 담아지질 않아요. 아무리 막 이렇게 밀어서 담고 막 했는데도 이렇게 꽉 차게 담았는데, 요 아이들 이제 제가 어떻게 돈을 받을까 이제 생각을 했는데, 요 아이들 그냥 제가 11개인데 9만원 무배로 해서 9만원 받을 건데 여러분. 자, 9만원이면 배송비를 빼고 86,000원이니까 개당 7,800원꼴로 여러분에게 가는 건데요. 근데 그 구성은 그 2배, 3배 되는 아이들로 다 담았고요. 지금 보시면 이제 여러분에게 이제 시범적으로 보여드리려고 그냥 큰 창 많이 넣었습니다 여러분. 이렇게 예쁜 창들 큰 창으로 많이 넣었고요. 이렇게 멋진 아이들 이렇게 많이 넣었거든요 여러분. 자, 요런 아이들, 자, 오늘 한번 소개해 드려 볼게요. 1번부터 갑니다. 1번부터 13번까지는 한 판에 11개씩 들어있고 9만원이에요. 그리고 14번부터 21번까지는 이제 에케베리아인데, 에케베리아 이제 이런 일반 국민다육을 담았는데 이제 목실 안에 되는데 얘네들은 똑같이 무배로 해서 15개씩 해서 6만원입니다 여러분. 창 좋아하시는 분들은 1번에서 13번까지 잘 보아주시고요. 그래도 아기자기한 거 너무 좋아한다, 나는 장보다는 아기자기하고 이렇게 있는 새끼 나오고 이런 애들 좋다 그러면 자, 14번부터 21번까지 주목해 주시면 됩니다 여러분. 자, 빨리빨리 설명해 드릴게요. 자, 요 아이들은 제가 직접, 이건 슈퍼맨이고요. 이거는 이제 오렌지 립스틱, 얘는 헬리아, 얘는 블랙킹, 얘는 화사, 요런 아이들 다 얼굴 하나였는데 묵어가지고 이렇게 새끼가 다 나온 거거든요. 트로이, 뭐 골드왁스, 여기 솜니엄, 샤이닝, 여기 꽃, 아니 얘가 새벽별, 여기 요 아이 블랙조, 뭐 이렇게 해서 이런 대품들을 하나 가득 담았는데 여러분, 보통 사이즈는 자, 요 정도 합니다 여러분. 각자 사이즈까지는 다 못 재드리고, 자, 15cm, 자, 큰 애들이 12cm, 요런 아이들은 새끼까지 하면 거의 20cm 나오고요. 이렇게 큰 아이들은 이렇게 됐는데, 이렇게 됐고, 이제 제가 이제 이름도 다 적어서 보내드릴 거예요, 여러분. 이름도 다 적어서 보내드리는데 가끔 가다 하나씩 모르는 거, 가끔 가다 정확하지 않은 거, 그런 아이들은 제가 이제 SP라고 적어서 보낼게요. 근데 최대한 이름을 알아서 붙여서 보내겠습니다, 여러분. 요 첫 번째 아이 아까 설명해 드렸고요. 1번이에요. 아주 자, 요런 아이들 우리 집에서 4만원 나갔던 아이들이고요. 지금도 낱개로 사시는 분들은 다 그 가격 주고 사셔야 하고요. 요 블랙킹 요 아이도 뭐 6만원, 여기 슈퍼맨도 6만원짜리입니다, 여러분. 자, 요런 화사도 이렇게 화사 작지만 요런 아이들 한 3만원 하는 아이들이니까 요렇게 해서 9만원에 가져가시면 너무너무 기쁘실 거예요, 여러분. 자, 2번 보여드릴게요. 2번도 1번하고 비슷하게 담았습니다. 1번쯤 못하신 분들 2번으로 하셔도 좋고요. 자, 여기 트로이, 여러분들은 트로이라는 아이를 잘 만나지 못할 거예요. 농가에서도 그렇게 많이 번식을 하고 그랬던 아이가 아닌데 요 아이 트로이라는 아이가 들어가 있고요. 여기 쭉 하면은 슈퍼맨도 있고 헬리아도 있고 여기 한스도 있고요. 여기 똑같이 뭐 블랙조, 블랙킹 뭐 이런 아이들. 어우, 얘는 진짜 예쁘죠? 자, 요렇게 해서 요런 아이들 화사도 넣고 여기 솜니엄도 넣었습니다. 여기가 이게 2번 판이고요. 사이즈는 여러분 이 판이 전체적으로 한 45cm, 50cm 나오는 판이거든요. 가로가요. 이런 아이에다가 11개밖에 못 넣었으니까 엄청난 사이즈 아이, 아주 겹겹이 묵은 아이들입니다. 자, 요 아이 이제 3번입니다, 여러분. 3번인데 여기는 트로이가 정말 멋진 트로이. 자, 요런 아이들 뭐 센치 거의 새끼까지 재버리면 20cm예요, 여러분. 이렇게 중간중간에 작은 아이들 몇 개 넣고요. 거의 다 대품으로 해서 한 세트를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너무나 예쁘고 3번이에요, 여러분. 요 아이 3번입니다. 요 아이는 이제 4번이에요, 여러분. 4번인데 요 판도 너무너무 좋아요, 여러분. 보세요. 자, 천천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름은 다 이걸 원종 레드 길바 우리 집에서 2만원 넘게 나가는 아이인데, 아, 정말 이런 데다 제가 넣어서 파네요. 자, 이게 세트가요, 돈을 남고 안 남고를 떠나서 이런 기분이에요. 물건은 많이 있는데 그냥 팔기는 팔아야겠고, 그러면 뭐 내가 제값으로 판다면 천년만년 내가 가지고 있어야 하고, 그래서 근다고 해서 낮게 하나씩 하나씩 싸게 팔면 재미도 없고, 근데 이렇게 한 번씩 이렇게 열 몇 세트씩 나가면 그냥 한 150개 정도는 소화를 해주니까 매장 자리도 좀 비고 저도 한 돈 100만 원 들어와서 좋고요. 여러분은 이렇게 한 두 개밖에 살 수 없는 가격으로 이렇게 많이 가져가시니까 얼마나 좋아요, 여러분. 이런 기회 놓치지 마세요. 4번입니다.
자, 5번입니다. 5번도 좋네요. 5번도 너무 좋고, 제가 이름은 정말 최대한 열심히 써서 보내겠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가격은 9만원. 무배인데요. 요 아이들이 이제 한 박스에 들어가다 보면 이게 이제 포장을 하다 보면 돌돌돌 말다 보면 이게 두 배로 늘어나기 때문에 이렇게 큰 아이들은 가끔 뽑아서 가는 경우도 있을 거예요, 여러분. 근데 저희도 뽑는 게 정말 귀찮아서 분채 보내는 게 편한데, 이런 사각분 같은 거 이렇게 큰 사이즈는 뽑아 갈 수도 있어요. 우리 배송팀이 어떻게 배송을 해야 할지는 전 잘 모르겠어요. 최대한 안전하게 배송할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5번이에요, 여러분. 5번도 잘 봐주셨죠? 너무나 화사하고 울룩불룩합니다. 자, 6번입니다, 여러분. 6번인데 얘 어우, 이렇게 홍상생술이 두 개로 갈라졌고요. 여기 레이블리도 자연군생 사이즈도 아주 큰 겁니다, 여러분. 요런 아이도 보통 2만원 하고요. 요 트로이는 3만원 합니다, 여러분. 자, 샤이닝도 이렇게 큰 아이로 넣었고요. 와, 이것 좀 보세요, 여러분. 너무 예쁘죠? 자, 요런 아이들 해서 이렇게 해서 11개 6번에 담았습니다. 여러분 7번 보여드릴게요. 7번도 요즘 잘 나가는 팔색조부터 해가지고 슈퍼맨, 타우루스, 그 동운, 축송, 원종 레드길바, 이건 뭔지 아세요, 여러분? 피먹, 핑크 바손입니다. 지금 현재도 우리 집에서 5만원, 4만원씩 나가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예쁜 아이들 하나씩 여러분들 꼬시려고 담았습니다. 레이블리 너무 예뻐요. 자, 이렇게 해서 이 아이가 7번이고요. 8번입니다, 여러분. 여러분 찜하는 방법 아시죠? 여러분이 원하는 번호 저한테 말씀해 주시고 어떤 번호가 남았는지 궁금하면 남은 번호 알려달라고 해서 거기 안에서 찜하셔도 되고요. 어떤 걸 찜하셔도 남은 거 2개 주세요. 남은 거 3개 주세요. 이래도 아마 후회 없는 찜이 되실 겁니다, 여러분. 자, 여기 타우루스랑 장미의 숲 오리지널입니다. 아주 사이즈가 이렇게 큰 장미의 숲이에요, 여러분. 장미의 숲 이렇게 크면 요즘도 잘 나가잖아요, 장미의 숲은. 자, 여기 레이블리 헤프테스 팔색조 원종 레드 길바 핑크 바손 몬타니아 탈론도 넣습니다. 탈론. 자, 여기 골드왁스부터 해가지고 아유 너무 이쁜 거 많이 들어있습니다, 여러분. 8번 판. 와, 이거 진짜 핑크바손 얼마인지 한번 여러분 검색 한번 해보세요. 자, 이렇게 좋은 핑크바손입니다. 여기 한 판에 9만원이고요. 무배입니다. 11개예요. 자, 9번입니다, 여러분. 9번에는 정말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게 너무 많아요. 요 아이들 정말 오래 묵어가지고 장미의 숲이 새끼가 뿡뿡뿡 나오고 있고요. 타우루스, 핑크바손, 슈퍼맨, 얘 샤이닝, 얘는 한스 중에 하나인데 저는 한스라고 써서 보내는데 요즘은 요런 아이들 이름 다 붙여서 아주 비싸게 잘 팔고 있는데 제가 거기까지는 모르고요.
탈론 여기 이것도 한스예요. 여러분, 한스라는 게 미국에서 처음 들어온 창인데 얼굴이 한 7, 8가지가 원래 있었어요, 여러분. 처음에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다육이 한 지가 오래돼서 약간 역사를 알잖아요. 근데 그것이 이제 나중에 이제 음성이나 뭐 고양시로 이제 농장으로 들어가면서 각자 이제 이름이 붙여졌는데 제가 거기까지는 잘 모르겠어요, 여러분. <laughs> 자, 얘는 원종 레드 길바고요. 요 아이는 여러분이 좋아하는 아메스트로인데 여기 심지어 아이 가격이 3만원이라고 오래된 게 써 붙여져 있네요. 이런 예쁜 아이들 9번에 담았습니다. 이게 9번입니다. 10번입니다, 여러분. 10번이고요. 10번도 아주 너무 괜찮죠, 여러분. 이렇게 한번 보여드리고 제가 이렇게 한번 돌릴게요. 오렌지 립스틱부터 해가지고 제가 아는 이름은 성의껏 다 써서 보내겠습니다, 여러분. 너무 커서 택배 안에 못 들어가면 몇 개는 털어서 갈 수도 있어요. 자, 요 솜니엄 좀 보세요. 사두입니다. 자, 요런 아이들. 우와, 이건 에케 문스턴인데 와, 정말 너무 좋다. 여기 타우루스도 있습니다. 이걸 타우루스라고도 하고요, 쿠스라고도 합니다. 자, 이게 10번이었고요. 11번입니다, 여러분. 11번도 이거 보세요. 근데 이제 요런 아이들 판에 담기가 참 뭐해서 이게 가다가 부러질까봐 이게 좀 뭐한데 그래도 이렇게 요렇게 새끼 많은 아이들 하나 담아드리고 싶어서 담았는데 혹시나 가다가 이 새끼 부러지면 그냥 옆에다 같이 심어주세요. 따로 분리해서 독립적으로 키우시면 됩니다. 자, 요거 탈론, 요 불타는 탈론 좀 보세요. 그리고 옆에 핑크 바손이랑, 와, 얘가 탈론이네요. 얘가 탈론이고 얘는 호주마리아 같네요. 호주마리아. 자, 요것 좀 보세요. 빛깔 좀 너무나 투명하고 예쁩니다, 여러분. 이렇게 얘는 외두짜리 슈퍼맨이네요. 자, 요거는 팔색조. 이렇게 지금 이름을 잘 모르는 건 제가 정확하지 않은 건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여기 또 있습니다. 이게 11번이고요. 11개입니다. 자, 그리고 이거 12번 꽉 찼습니다. 12번 꽉 차가지고 요 아이는 진짜 솔직히 말해서 이름을 모르겠는데 완전히 새끼가 목도리로 둘렀어요. 이건 탈론이고요. 탈론이 옛날에 마리아로 해가지고 얼마나 비쌌는지 말도 못합니다, 여러분. 자, 요 아이 너무 이쁩니다. 장미의 숲, 여기 블랙킹, 여기 슈퍼맨도 외두가 아니라 군생이에요. 여기 새벽별, 여기 팔색조도 아주 무르익었네요. 노랗게 축소 아메스트로 3만원짜리 여기도 들어있네요. 자, 이것도 있습니다. 자, 12번 9만원 11개고요. 13번입니다, 여러분. 13번 창으로는 이제 마지막 판인데요. 자, 요 아이들도 이렇게 멋진 아이들 많이 넣었어요, 여러분. 묵어가지고 여러분들 요 아이들 한번 만나서 분갈이 해주면 너무나 얘네들 잘 클 거예요.
창은 원래, 아우 얘 너무 예쁘다. 창은 원래 여러분 좀 사이즈가 큰 요런 식으로 심어주는 게 가장 애들이 예쁘게 잘 크더라고요. 자, 여기 탈론도 저 화분에서 제 기억으로는 한 5년도 넘은 것 같아요, 여러분. 얘네들 만나시면 다 분갈이 해주시면 좋아요, 여러분. 그래서 저희 집에서 이걸 시키실 때 3만원짜리 훌륭한 배양토, 영심있네 훌륭한 배양토도 따로 주문하시면 좋은데요. 저희 훌륭한 배양토는 34,000원입니다, 여러분. 택배비 포함이에요. 따로 분리해서 택배가 갑니다, 여러분. 자, 창 종류 13번까지 소개해 드렸고요. 자, 이제 한번 13번부터 거꾸로 한번 가볼게요. 얼마나 멋지고 좋은 아이들인지 제가 일어섰습니다. 일어서서 이렇게 쭉 한번 보여드리고요. 이제 귀엽고 깜찍한 아이들 만나러 가고 있습니다, 여러분. 자, 여기까지 창을 소개해 드렸고요. 1번에서 13번까지 11개이고요, 여러분. 가격은 9만원. 그럼 개당 7,800원 꼴이네요, 여러분. 참 제가 욕심 버렸습니다. 예쁘죠? 14번부터 여러분들이 좋아하는 조만한 이쁜 아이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저 여기 이 판에도 정말 작은 애들만 넣은 거 아니에요. 원래 이 판이 이제 20개씩 들어가는 판인데 제가 이제 큰 것도 넣다 보니까 딱 15개 들어가서 15개 구성해서 무배 6만원으로 가는데, 여러분. 이 아이 이렇게 예쁜 아이들 쫙 집어넣습니다. 이 아이들은 제가 이름 다 알아요, 여러분. 이 아이들은 제가 이름 다 써서 보낼 거고요. 와, 너무 이쁩니다. 이 아이 14번이고요. 15번입니다, 여러분. 15번에도 여러분이 좋아하시는 아이들이 참 많이 들어있어요. 여기 블루에프 이것도 자연군생이고요. 자, 여기 앙코르도 자연입니다. 아르제도 여기 두들레아 핫세이하고 에둘리스 두 개 들어있어요. 요런 아이들 해서 15번에 이렇게 담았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이제 16번 보여드릴게요. 16번은 정말 좋은 게 너무 많네요. 이렇게 크고 멋진 아이들 아주 많은데 요 16번 이렇게 보여드리고, 자, 이렇게 한번 보세요. 제가 16번, 아이고 이거 블루에프도 너무 예뻐요, 여러분. 자, 라밀라떼도 들어있고요. 요 16번 아이들 예쁘게 포장해서 보내드릴게요. 17번이에요, 여러분. 17번도 완전 명품이네요. 펑킹 아마조네스가 아이고 이렇게 오래돼가지고 완전히 이렇게 좋습니다. <laughs> 전 뭐라 말할 수 없이 오래된 아이예요. 자, 여기 파스텔, 라조야, 뉴다 해가지고 여러가지 아이들. 이 아이는 리온 브레이크라는 아주 특이한 아이네요. 해서 여기 루비도나, 여기 파스텔은 작품입니다, 여러분. 파스텔 독일 샴페인 젤리가 된 아이까지 넣었어요. 이게 17번입니다, 여러분. 17번 잘 봐주시고요. 자, 19번입니다, 여러분. 19번은 또 이렇게 멋지게 만들었습니다, 여러분. 19번도 라비양부터 해서 키세스, 둥근이, 비치 우리대, 아우렌시스, 집시, 홍공작, 앙코르, 레몬 and 칠리, 아이스, 금까지 해서 애플민도 자연으로 넣었어요. 이렇게 럭키문도 예쁜 게 하나 있어서 넣습니다. 이게 18번이고요. 15개 6만원 무배예요, 여러분. 19번입니다, 여러분. 19번은 와, 페리독스 이렇게 목대 좋은 에스메랄다도 들어있고요. 야, 히아리나 요 이름이 생각이 안 나서 한참 헤맸는데 히아리나 갑자기 생각나네요. 얘는 야콜하고 블루 엘프. 자, 이거는 크라시엣. 요 아이 화려한 연꽃 자연 군생이고요. 자, 요런 아이 아메치스 완전 명품입니다. 자, 럭키문과 베이비 핑거도 목대로 넣었습니다, 여러분. 요 미인은 이게 특미인이에요, 여러분. 자, 여기 19번입니다. 자, 20번은 자, 얼마나 예쁜지 한번 볼까요, 우리? 자, 20번도 아주 좋습니다. 이런 아이들로 아주 좋은 아이들로 꽉 넣었고요. 아우, 여기 미인이 수영이 너무 예뻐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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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거는 3,000 뭐 얼마 꼴, 하나에 300, 아니 3,600원인가 300원 꼴밖에 안 되는 아주 여러분들이 구매하시기에는 너무나 좋은 그런 세트인 것 같습니다. 자, 21번이에요, 여러분. 21번은 아, 주목해 주세요. 이렇게 좋은 게 많네요. 여기 수연, 아우, 목대가, 아우, 역시 우리 집은 마지막이 더 좋아. 마지막까지 꼭 봐주세요. 여러분, 이거는 그냥 복랑이 아니고 여기 이렇게 보시면 호피복랑입니다. 호피복랑 금이고요. 자려전부터 해가지고 요즘 자려전 만나기 힘들죠. 이것은 무슨 머니예요. 자, 라미를 할 때도 이게 좀 사이즈 이렇게 큰 걸로 넣었어요, 여러분. 묵둥입니다. 자, 이게 아레나스, 아미스타, 슈퍼 사라보니 여기 말강 군생도 있고요. 이렇게 많이 넣었어요, 여러분. 자, 제가 이제 11개에 9만원씩 하는 걸 13세트, 15개에 6만원씩 하는 거를 8세트 이렇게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렸고요. 제가 마지막 영상에 우리가 이런 식물들을 잘 키우기 위해서 쓰는 여러 가지 용품들이 있어요, 여러분. 근데 그 용품들 무시하시면 안 돼요. 그런 아이들을 해줌으로 인해서 아이들이 균도 생기지 않고, 특히 이제 곧 있으면 날씨가 기온이 올라가다 보면 벌레 내지는 균이 많이 생겨서 아름다운 나의 다육식물을 하늘나라 무지개 다리를 건너게 하는 경우가 있거든요. 그런 거 예방해주고 아이들을 건강하고 웃자라지 않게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스타일의 약이 요즘은 다육식물에 대한 사람들의 아는 분포도가 굉장히 높아졌기 때문에 여러 가지 연구원에서 요런 이제 관엽식물이나 이런 것만 연구를 하는 게 아니고 다육식물도 많이 연구를 하고 있거든요, 여러분. 그래서 그 뒤에다가 그런 약품들 한번, 약품이라고 말하면 안 될 것 같고요. 영양제 내지는 무슨 뭐 이런 거 있잖아요. 막 그 친환경 제품들, 요런 아이들 뒤에 맨 뒤에다가 항상 같이 붙여서 연계해서 소개해 드릴 테니까 항상 필요할 때마다 써주시고요. 저희 집 고급형 그 영심이 다육 배합토도 항상 꾸준히 사용해 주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한 번도 사용해 보지 않으신 분들은 꼭 한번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면 한 그 흙으로 심어놓고 한두 달만 지나도 흙이 얼마나 좋은가를 여러분이 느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도 이렇게 예쁜 세트분 빨리빨리 찜해 주시고요. 자, 약품들 뒤에서 연계해서 보여드리고 오늘 하루 마무리하겠습니다. 여러분, 제가 모든 영상에 여러분이 가정에서 꼭 필수로 사용해야 할 것들을 소개해 드리려고 간단간단하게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 아이는 햇볕이라는 아이인데요. 이 아이는 이제 스프레이가 직접 달려 있어서 이걸 딱 돌려서 뿌려주면 되는데, 햇볕이 부족한 곳에서 사용해 주시면 광합성 작용을 해서 색깔도 예뻐지고 아이들의 웃자람을 방지해 주는 아이들이니까 아파트에서 다육이를 키우시는 분들이나 아파트에서 관엽이나 야생화를 키우시는 분들도 해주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그리고 얘는 500리터짜리인데 12,000원이고요. 얘는 이제 1000리터짜리인데 리필용이에요. 위에 스프레이는 없는데 집에 스프레이가 있으신 분들이 리필용 이제 1000리터니까 500에 2배인데 16,000원입니다, 여러분. 요런 거 한번 꼭 사용하시면 여름에 웃자라서 물르는 거에 방지해 줄 수 있어서 너무 좋을 것 같고요. 자, 요는 보르도라는 아이인데, 요 아이는 여기 써져 있듯이 재생력과 새뿌리 발육과 세균과 곰팡이를 관리해주는 아이예요. 얘는 500대 1로 희석해서 사용하는데 16,000원입니다. 500대 1이니까 뭐 너무 예민하게 받아들이지 마시고요. 얘는 친환경 자연이 드림으로 되는 상품이기 때문에 그냥 적당히 해주시면 좋고요. 일단 여름이 돌아오고 오는 계절이 얼마 안 남았으니까 두 달, 석 달 후쯤이면 미리미리 이제 균과 곰팡이나 그 뿌리 내림을 해주실 때 이제 활짝하지 못하고 찌질찌질하는 있는 아이들한테 그 뿌리 부분이나 저기 뭐야 몸에다 뿌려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여기 다이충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장 많이 쓰는 다이충인데요. 저희는 이제 농약사에서 농약을 팔기 때문에 저희는 농약을 판매할 수 없어요. 그래서 이 다이충은 깍지벌레나 기어다니는 벌레 모든 아이들에게 가능한 그런 건데 아주 쓰시는 분들이 효과가 좋다고 말씀하시네요. 얘도 500대 1로 희석해서 쓰는 원액입니다. 그러니까 사이즈가 작아도 한참 오래오래 쓰실 수 있고요.
미르볼입니다. 미르볼은 종합 영양제인데요. 자, 여기에서 요 아이가 어떤 걸 해주냐면, 그 여러분들 그게 자구 많이 나게 해주고 싶을 때 이거 온몸에다 뿌려주시면 너무 좋고요. 모든 아이들을 뭐랄까, 얘도 얘하고 마찬가지로 뭐 이렇게 자생을 많이 도와주는, 이렇게 활착시키는, 꽃을 잘 피게 하는 거 보니까 그런 쪽에 쓰는 것 같아요. 요 아이 저는 지금 쓰고 있습니다. 그리고 저 이제 필수로 에코칼슘을 사용하고 있는데요. 에코칼슘은 여러분들 우리가 뼈에 좋은 칼슘제를 먹듯이 요런 아이들도 대가 중간에 썩거나 이런 거를 방지하기 위해서 써주는 그런 아이인데, 에코칼슘은 필수품입니다. 그리고 이제 더욱더 편한 곰팡이 크림팡입니다. 요 아이는 가격이 5,000원이고 식물 보호제예요. 요 아이들은 이제 흰가루병, 잿빛 곰팡이, 무름병, 연무병, 뿌리 썩은 병에 탁월한 효과를 가지고 있다고 써져 있네요. 요거는 이제 뿌리는 살충제입니다. 요 아이도 물에 다 희석되어 있는데 이게 이제 5,000원이에요, 여러분. 근데 제 생각에 이거를 16,000원에 주고 500대 1로 희석한다면 훨씬 얘네들보다 얘가 좋을 것 같고요. 자, 여러분 뽁뽁이 필요하시면 뽁뽁이 주문해 주세요. 예쁜 색깔 다 있고요. 요런 아이들 6,000원이고요. 여기 삽입니다, 여러분. 대중소로 되어 있는 요 삽들 이렇게 6, 3개 세트로 해서 7,000원이에요, 여러분. 7,000원짜리 집에서 사용하는 삽도 있고요. 깔망이답니다, 여러분. 깔방 하나에 500원씩 판매하고 있어요. 이런 소소한 애들 필요한 거 있으면 꼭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보시고 문자 주시면 답변 바로바로 해드릴게요. 감사합니다.